은사주의에 대해 아십니까? 제가 은사주의를 비판하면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 중에 은사주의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요. 저를 비판하시기 전에 먼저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어쩌면 여러분은 왜 하나님의 종들을 대적하지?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은사주의자들이 일루미나티로부터 수백만 달러를 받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거짓 복음을 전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도 은사주의자들이 진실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은사주의 운동은 방언에 중점을 두는 것입니다. 은사주의는 오순절 교회와 다릅니다. 오순절 교회와 은사주의 교회가 서로 다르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어쨌든 두 종파는 비슷한 것 같지만 다릅니다. 은사주의 운동은 1960년대 초반에 태동했으며, 주된 목적은 근본주의 교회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은사주의자들은 근본주의 교회를 분열시키고 자유주의 교회를 지향합니다. 은사주의자들은 천주교, 루터교, 몰몬교, 감리교, 성공회, 장로교 등 모든 종파와 교파를 통합하려고 합니다. 은사주의자들은 지저스록을 도입했습니다. 실제로 저는 400만 달러 상당의 수표를 척 스미스 목사에게 전달했었습니다. 척 스미스는 갈보리 교회를 설립하고 수많은 히피족들을 전도했던 목회자입니다. 제가 400만 달러를 건넸을 때 스미스 목사는 그것이 일루미나티가 주는 돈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스미스 목사는 그 돈으로 마라나타 프로덕션을 설립하고 지저스 록을 도입했습니다. 일루미나티가 지저스 록을 도입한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교회의 부흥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로그막은 교회를 파괴합니다. 지저스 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대중 로그막과 지저스 로그막 중 유명한 곡을 비교해서 들어보십시오. 톤율과 리듬이 둘다 매우 비슷합니다. 가사만 조금 다를 뿐입니다. Several years ago in the late 60s and early 70s there was a movement in America started in Southern California that the media called the Jesus movement. Now that wasn't a name that we gave to ourselves they gave it to us. And you know why they gave it to us? Because at that time everywhere that young believers went, they weren't talking about their church, their denomination, they were talking about Jesus. Everywhere they went, they talked about Jesus and talked about the Lord and it was powerful and it was wonderful and mighty. Oh Jesus Believe me on Jesus take me higher Will come and take me higher than I feel. Drown your sorrows till you can't stand up. Take a look at what you've done to yourself. Why don't you put the bottle back on the shelf? The yellow papers from the cigarettes. Your hands are shaking. Brother, I'm so tired of it, don't want to do it no more. Lord, don't let us fight against each other, let us be one in you. Thank you. We name tonight the name of Jesus of Nazareth. It's the name above all names, and we will declare it. We will declare it. It's the name above all names, and we will shout it. To a dying world. Okay. 일루미나티는 대중을 즐겁게 하려고 로그막을 제작하지 않습니다. 일루미나티는 돈을 벌려고 로그막을 제작하지도 않습니다. 로그막을 안 만들어도 전 세계에 돈을 쓸어담으니까요. 일루미나티는 대중이 악령에 사로잡히게 하려고 로그막을 제작합니다. 로그막의 가사는 주문입니다. 마법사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은사주의 운동을 주도하는 세력은 로마 카톨릭입니다. 바오로 교황은 지금으로부터 약 5년 전에 열렸던 노트르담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사주의 운동으로 인해 로마 카톨릭과 개신교의 모든 종파와 교단이 하나로 통합될 것입니다. 은사주의로 인해 근본주의 교회가 파괴되고 모든 교회와 교파가 자유주의로 통합될 것입니다. 저는 수많은 은사주의자들을 만나서 대화를 했습니다. 그들은 죄를 회개하고 거듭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대환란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단일 세계 정부가 도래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당신이 성령을 받고 방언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전하지 않는 교회에 속해 있을 경우 그 교회를 떠나지 마십시오. 그 교회에 계속 다니십시오. 거기서 떠나지 마십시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요한계시록 18장 4절 말씀. 하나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셨을 때 저는 주님께 제가 알고 있는 마귀의 모든 계략을 세상에 널리 알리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것입니다. 저는 마귀의 계략을 최대한 많은 개신교인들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제 말이 맞는지 틀린지 여러분 스스로 검증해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서 대부흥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 일어날 대부흥은 마귀의 부흥, 즉 거짓 부흥뿐입니다. 1970년대 현재 미국에서 급성장하고 있는 종교는 마법과 주술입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국 인구 중 3분의 2가 거듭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알기로는 미국인 중 75%가 마법과 주술에 빠져 있습니다. 부디 착각에서 벗어나십시오. 수많은 사람들이 마법과 주술에 심취하여 사탄의 종로를 타고 있는데도 순진한 개신교인들은 미국의 대부흥이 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직접 하나님께 기도해 보십시오. 저는 사실을 전했을 뿐입니다. 저는 은사주의 관련 서적도 많이 읽었고, 관련 목회자들의 설교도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은사주의 목회자들이 주로 어떤 주제로 설교하는지 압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은사주의 목회자들이 여기서는 이렇게 말하고, 저기서는 저렇게 말하고, 또 어딘가에서는 또 다르게 말한다는 겁니다. 말이 수시로 바뀌니까 어느 말이 진짜인지도 모르겠고 그들 스스로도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은사주의 목회자들은 사람들에게 교회에 다니지 말고 집에서 혼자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정말 교회에 갈수 없는 날이 올 겁니다. 그러나 아직 은혜의 시간이 남아있을 때 모이기를 힘쓰십시오. 정말 교회에 갈수 없는 날이 올 겁니다. 그런 시대가 실제로 닥치면 여러분의 가정도 안전하지 않을 겁니다. <목소리> And you'll never be broke another day in your life girl <laughs> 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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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ows the baby against the wall i mean you don't want to know what god looks like hold your hand up come on look I'm gonna to say to you right now, you are gods. Ah. Place it on another one's head, fire. I am spiritually lethal, bro. Right? <laughs> Say after me: Within me is the God Man. Say it again: Within me is the God Man. Uh, uh, do it faster! I said faster! I said faster! You can do it faster than that. If I had a gun in your ribs, you'd do it faster. Charismatic quote: Christianity is the fastest-growing religious movement in 2020 there were 635 million charismatics representing every major quote denomination in the world therefore anyone who promotes or engages in charismatic activity will be described as a charismatic regardless of what quote denomination he or she belongs to at charismatic prayer meetings or churches there is very little or no emphasis on correct doctrine there is very little or no preaching about avoiding sin hell or god's judgment most charismatics are obsessed with signs and wonders. Typical occurrences at most charismatic churches or prayer meetings are emotional outbursts, shouting, dancing, playing irreverent music, or bizarre things like running around the quote church like it's an indoor track event.